예, 천구백육십팔 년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여러분, 혹시 이천이십육 년이 어떤 해가 될지 궁금하지 않으셨어요? 올해 쉰아홉 살이 되시는 무신년생 원숭이띠 분들께 드릴 이야기가 정말 많습니다. 옛 어른들께서는 원숭이띠를 두고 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재주가 많고 영리하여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는 띠라고요. 그런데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은 그 재주를 어디에 쓰느냐에 따라 하늘과 땅만큼 결과가 달라지는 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어떤 생월에 태어나셨느냐에 따라 횡재가 터지는 분도 계시고 반대로 조심하지 않으면 손에 쥔 것마저 놓칠 수 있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태어나신 달의 운세를 정확히 알아야 복은 크게 키우고 액은 미리 피할 수 있으니까요. 특히 올해는 귀인의 도움이 크게 작용하는 해라서 그 귀인을 알아보고 잡느냐 못 잡느냐가 한 해 운세의 핵심이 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운세, 생활별로 낱낱이 풀어드릴게요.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운세를 볼 때는 작은 정성이라도 표해야 복이 따라온다고요. 아무리 좋은 운세를 들어도 마음에 정성을 담지 않으면 그 기운이 온전히 전해지지 않는다고 하셨습니다. 요즘 시대에 복채란 게 거창한 것이 아니에요. 지금 이 순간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함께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작은 정성이 여러분께 귀인의 기운을 더 강하게 불러온다고 저는 믿고 있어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앞으로 올라오는 좋은 운세 소식도 놓치지 않으시겠죠. 그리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릴게요. 댓글로 여러분이 몇 월생인지 꼭 남겨주세요. 거기에 이천이십육 년에 이루고 싶은 소원도 함께 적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옛말에 입에 담은 소원은 하늘이 듣는다고 했거든요. 댓글로 소원을 적어두시면 제가 그 기운을 함께 빌어드릴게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총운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무신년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총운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올해는 전체적으로 재물의 흐름이 살아나는 해입니다. 그동안 막혀있던 물꼬가 트이듯이 금전의 움직임이 활발해지고 특히 귀인의 도움으로 예상치 못한 이익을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옛 어른들 말씀에 원숭이가 나무를 잘 타듯 무신년생은 어떤 상황에서도 기회를 잡는 능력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천이십육 년이 바로 그 능력을 발휘할 때입니다. 다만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모든 생월이 똑같은 운을 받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어떤 달에 태어나셨느냐에 따라 횡재의 기쁨을 누리시는 분도 계시고 반대로 급하게 움직이다가 손해를 보시는 분도 계세요. 그래서 지금부터 생월별로 자세하게 풀어드릴 테니 여러분이 태어나신 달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들어주세요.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옛말에 나가서 구하는 자에게 하늘이 채워준다고 했는데요. 이천이십육 년이 바로 그런 해예요. 가만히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움직이시면 창고에 재물이 가득 쌓이는 운입니다. 재물이 끊임없이 늘어나고 여기에 횡재운까지 따르니 정말 풍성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특히 올해는 귀인의 도움이 아주 큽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귀인의 조력으로 하시는 일이 날로 발전하실 거예요. 주식에 투자하시는 분들도 큰 이익을 보실 수 있는 흐름이니 평소 관심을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좋은 결과를 기대해 보셔도 됩니다. 이사 문제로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 있으실 텐데요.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때가 되면 자연스럽게 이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억지로 서두르시면 오히려 일이 꼬일 수 있어요. 매매 쪽은 오히려 순조롭습니다. 사방에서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나니 원하시는 대로 진행되실 거예요. 혹시 소송이나 시비에 휘말리더라도 크게 걱정하지 마세요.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운이니 마음 졸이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한 가지 조심하실 것이 있어요. 감정을 있는 그대로 표현하시면 안 됩니다. 속마음을 다 드러내지 마시고 감정을 잘 다스리셔야 해요. 힘든 시기에는 사람 만나는 것도 조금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건강은 보통 정도이니 무리만 하지 않으시면 병원 갈 일은 없으실 거예요. 전체적으로 복이 가득한 한 해 일월생 분들 정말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이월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는 계획이 빛을 발하는 해입니다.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씨를 뿌린 자만이 거둘 수 있다고요. 이천이십육 년 이월생 분들은 완벽한 계획을 세우고 그대로 실행하시면 재물이 저절로 들어오는 운입니다. 여기에 귀인의 도움까지 더해지니 큰 돈을 버실 수 있어요. 정말 기대되지 않으세요? 노력한 만큼 수입이 꾸준히 보장되고 놀라운 것은 횡재운까지 따른다는 점입니다. 사업을 확장하셔도 좋은 해예요. 귀인의 도움이 크게 작용하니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주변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세요. 주식 투자를 고려하고 계신 분들은 조금 기다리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투자 시기를 늦추는 것이 길하다고 나와 있으니 성급하게 뛰어들지 마시고 때를 보세요. 이사는 넓은 곳으로 옮기시게 되고 매매에서는 큰 이익이 따릅니다. 부동산 쪽으로 생각하고 계신 분들 좋은 소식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소송이나 법적인 문제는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문제될 것이 없는 해요. 다만 한 가지 주의하실 점이 있어요. 오랜 인연을 맺어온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사소한 말이나 행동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가볍게 던진 한마디가 상대방에게는 크게 다가갈 수 있으니 말을 아끼시고 신중하게 행동하세요. 건강은 최상의 컨디션이니 걱정하실 것 전혀 없습니다. 이월생 분들 올해 정말 좋은 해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삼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는 확장의 해입니다. 사업을 넓히시거나 새로운 일을 시작하시면 재물이 풍족해지는 운이에요. 귀인의 도움이 끊이지 않고 이어지니 정말 든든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사람의 왕래가 빈번해지면서 자연스럽게 소득도 크게 늘어나실 거예요. 다만 한꺼번에 큰 돈을 투자하시면 안 됩니다. 조금씩 분배해서 투자하셔야 손실 없이 이익을 얻을 수 있어요.
옛말에 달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 지혜를 꼭 기억하세요. 이사와 매매 쪽은 정말 좋습니다. 쉽게 성사되는 기쁨이 있으니 부동산 관련해서 움직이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적극적으로 진행하셔도 좋겠어요. 소송이 있으신 분들은 처음 세우신 원칙을 그대로 고수하세요. 흔들리지 않으시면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올해 삼월생 분들의 인간관계가 정말 따뜻해지는 해이기도 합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게 되고 오랫동안 이어온 친분이나 가족과의 유대가 더욱 깊어집니다. 함께하는 일상에서 기쁨과 만족을 느끼시는 시기예요. 가정의 웃음이 가득하겠습니다. 건강 쪽으로는 약간의 피곤함이 있을 수 있지만 금세 사라지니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삼월생 분들, 올해 복이 가득 차오르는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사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는 입조심이 가장 중요한 해입니다. 옛 어른들이 늘 말씀하셨어요. 말이 씨가 된다고요. 이천이십육 년 사월생 분들은 특히 이 말씀을 마음 깊이 새기셔야 합니다. 하고 계신 일을 함부로 발설하시면 안 돼요. 가까운 사람에게 재물을 잃을 수 있는 운이 있거든요. 아무리 친한 사이라도 돈과 관련된 이야기는 아끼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그래도 다행인 것은 노력한 만큼 재물과 금전이 따라온다는 점이에요. 성실하게 일하신 분들은 그에 걸맞은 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욕심을 부리시면 안 됩니다. 타인의 돈을 빌려서 겁없이 사업을 확장하시면 나중에 정말 심각한 어려움에 빠지게 돼요. 지금 가진 것으로 안정적으로 운영하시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주식 투자도 신중하게 접근하셔야 해요. 올해는 크게 벌겠다는 생각보다는 잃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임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사나 매매 쪽은 급히 서두르시면 손해가 따르니 조심하세요. 천천히 진행하시면 문제 없습니다. 소송이나 다툼은 만들지 않는 것이 최선이에요. 싸움을 확대시키지 마시고 작은 것은 그냥 넘기시는 것이 뒤탈을 막는 길입니다. 인간관계에서는 마음을 분명히 하지 않으시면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나 이미 신뢰가 단단한 가족이나 친한 지인과는 오히려 관계가 깊어질 수 있으니 가까운 사람들을 더욱 소중히 여기세요. 건강은 나쁘지 않지만 환자나 노인분들은 각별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월생 분들, 올해는 지키는 것이 버는 것임을 기억하세요. 천구백육십팔 년 오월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는 풍요로운 가을과 같은 해입니다. 옛 어른들이 가을 들판을 보시며 이런 말씀을 하셨대요. 봄에 뿌린 씨앗이 가을에 황금빛으로 익는다고요. 이천이십육 년 오월생 분들이 바로 그런 운을 받으셨어요. 재물이 들어오고 금전운이 좋아서 여유롭게 생활하시게 됩니다. 그동안 사업상 어려움이 있으셨던 분들도 이제부터는 좋은 일이 생길 거예요. 정말 기다리셨던 시기가 드디어 온 겁니다. 다만 투자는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됩니다. 기회를 보시고 적절한 때에 투자하시면 이익을 보실 수 있어요. 욕심을 내서 한꺼번에 크게 들어가시면 오히려 손해를 보실 수 있으니 조심하세요. 토지나 집을 넓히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살림이 넉넉해지는 운이니 부동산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매매 쪽은 큰 문제는 없지만 역시 급히 서두르시면 손해를 보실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천천히 진행하시면 순조롭습니다. 소송 중이신 분들 반가운 소식 전해드릴게요. 마침내 승소하시고 반드시 기쁜 일이 생깁니다. 그동안 마음 졸이셨던 분들 이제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올해 오월생 분들의 가정운이 정말 좋습니다. 부부 금슬이 좋은 해라서 가정에 평안이 깃들어요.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지실 거예요. 건강도 걱정이 전혀 없을 정도로 원기왕성하시니 마음껏 활동하셔도 됩니다. 오월생 분들 올해 정말 복 받으신 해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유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 횡재수가 있습니다. 뭉칫돈을 만지는 기쁨이 있는 해예요. 크게 들어오는 것이 아니더라도 적은 재물이라도 꾸준히 들어오니 금전적으로 여유로워지실 거예요. 옛말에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했는데 올해 유월생 분들은 그 태산을 쌓아가시는 해입니다. 지금 하고 계신 사업이 있으시다면 조금 욕심을 부려서 확장해 보셔도 좋아요. 전혀 문제가 없는 운입니다. 모든 일이 잘 풀려가니 자신감을 가지고 진행하세요. 다만 한 가지 조심하실 것이 있어요. 다른 일이 잘 풀린다고 해서 주식도 좋을 것이라는 기대는 하지 마세요. 주식 투자만큼은 신중하게 결정하셔야 합니다. 이사 쪽은 정말 좋습니다. 원하시던 집을 장만하시게 되고 가정이 화목해지는 운이에요. 매매 또한 순조롭게 성사되고 이익이 들어옵니다. 부동산 관련해서 움직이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 적극적으로 진행하셔도 좋겠어요. 운이 매우 좋으니 어떤 일이 발생하더라도 걱정할 필요 없이 해결됩니다. 소송이나 시비도 자연스럽게 풀리는 운이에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도 한층 돈독해지는 해입니다. 다만 가까운 가족이나 지인 사이에서 작은 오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나 주변의 조언이나 중재를 구하시면 쉽게 풀리니 문제를 미루지 마시고 빠르게 소통하세요. 건강도 이상이 없지만 평소 신경 쓰시는 습관을 들이시면 더욱 좋겠습니다. 유월생 분들 올해 복이 넘치는 한 해 보내세요. 천구백육십팔 년 칠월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는 인내가 필요한 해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처음에는 무슨 일을 하셔도 막힘이 많고 진전이 없을 수 있어요. 답답하시겠지만 조급해하지 마세요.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겨울이 지나야 봄이 온다고요. 차츰차츰 재물운이 풀리기 시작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어요. 혼자 끙끙대지 마시고 가까운 사람과 의논하세요. 많은 사람에게 알리시면 일을 훨씬 쉽게 마무리하실 수 있습니다. 도움을 청하는 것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주식에는 손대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잃는 것이 더 많은 운이니 올해만큼은 투자를 자제하세요. 이사 쪽도 막힘이 있어서 손해를 감수하실 때만 변동이 가능합니다.
급하게 움직이시면 오히려 손해가 커지니 때를 기다리세요. 소송이나 다툼은 절대 피하셔야 해요. 타인과 옳다 그르다 다투시면 억울하게 손재수나 관재수에 시달리게 됩니다. 작은 것은 그냥 넘기시고 큰 그림을 보세요. 인간관계에서도 잠시 거리가 생길 수 있어요. 오랜 갈등으로 가족이나 가까운 인연 사이에 마음이 멀어질 수 있고 동료 관계에서도 의견 충돌이 생기기 쉬운 때입니다. 감정적으로 대응하시지 마시고 한 발 물러서서 상황을 지켜보세요. 건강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 사고나 과로로 인한 아픔이 있을 수 있으니 몸가짐을 조심하시고 무리하지 마세요. 칠월생 분들, 올해는 참고 기다리시면 반드시 좋은 때가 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팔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 재물운이 활짝 열립니다. 이익이 날로 늘어나고 생활이 풍요로워지는 해예요. 그동안 열심히 일해오신 분들께 드디어 보상이 찾아옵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발전이나 확장으로 재물이 풍족해지실 거예요. 옛말에 우물을 파도 한 우물을 파라고 했는데 꾸준히 한 길을 걸어오신 분들께 복이 들어오는 해입니다. 주식 투자는 큰 이익까지는 어렵지만 작은 이익은 보실 수 있어요. 크게 욕심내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운영하시면 손해는 없으실 겁니다. 이사 쪽은 정말 좋습니다. 전보다 넓은 곳으로 확장해서 순조롭게 이사하시게 되고 매매는 원하시는 분이 금방 나타나서 큰 이익을 얻으실 수 있어요. 그동안 끌어오시던 소송이나 분쟁이 있으셨다면 반가운 소식 전해드릴게요. 올해 원만하게 해결됩니다. 마음 졸이셨던 분들 이제 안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인간관계도 정말 따뜻해지는 해입니다. 가족이나 지인과의 관계가 화목해지고 멀어졌던 인연이 다시 이어지기도 해요. 오랫동안 연락이 끊겼던 분과 다시 만나게 되실 수도 있습니다. 사람 복이 가득한 해예요. 건강은 전혀 걱정하실 것 없습니다. 놀라운 것은 고질병이 있으셨던 분들도 감쪽같이 회복되신다는 점이에요. 몸도 마음도 가벼워지는 한 해 팔월생 분들 정말 복 받으신 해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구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는 지출을 줄이시는 것이 현명한 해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계획 없이 남의 돈을 끌어다 쓰시면 심각한 금전난에 빠져서 헤어나오기가 정말 힘들어지실 수 있어요. 옛 어른들이 그러셨잖아요. 빚은 눈덩이처럼 불어난다고요. 올해 구월생 분들은 이 말씀을 꼭 마음에 새기셔야 합니다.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것을 먼저 점검하시고 불필요한 지출을 과감하게 줄이세요. 재물운이 신통치 않고 사업도 오히려 퇴보하려는 조짐이 보이니 무리하게 이익을 꾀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가진 것을 지키는 것이 가장 큰 이익이에요. 주식 투자도 잃는 것이 많은 운이니 올해만큼은 손대지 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이사는 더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손해만 나고 가족 간의 다툼까지 생길 수 있으니 다음 기회로 미루시는 것이 현명합니다.
매매 쪽은 현재 가지고 계신 것에 이익이 전혀 없다고 판단되시면 오히려 손해를 보시더라도 빨리 처분하시는 것이 더 큰 손해를 막는 길이에요. 미련을 버리시는 것도 지혜입니다. 소송이나 다툼은 절대 피하셔야 합니다. 타인과 옳다 그르다 다투시면 억울하게 손재수나 관재수에 시달리시고 소송까지 이어질 수 있어요. 작은 것은 그냥 넘기시고 큰 싸움을 만들지 마세요. 인간관계도 마음처럼 되지 않는 해입니다. 성급하게 행동하시기보다는 때를 기다리시는 것이 좋아요. 가족이나 친한 지인 사이에서 갈등이 커질 수 있으니 말을 아끼시고 감정을 다스리세요. 건강은 다른 문제는 없지만 뼈를 다치는 사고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하셔야 합니다. 운동을 하시거나 외출하실 때 각별히 주의하세요. 구월생 분들, 올해는 참고 기다리시면 반드시 좋은 때가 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시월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는 승승장구하시는 해입니다. 주변 여건이 어떻든 상관없이 앞으로 나아가시는 운이에요. 재물이 순조롭게 들어오니 금전적으로 여유로워지실 거예요. 옛말에 물이 들어올 때 노를 저으라고 했는데 올해가 바로 그때입니다. 다만 한 가지 명심하세요. 급하게 서두르시거나 사업을 무리하게 확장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의 흐름을 유지하시면서 안정적으로 운영하시는 것이 가장 좋아요. 재미있는 것이 있어요. 처음에 잘못 투자했다고 생각하셨던 것에서 오히려 이익이 생기실 수 있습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조금만 더 지켜보세요. 예상치 못한 곳에서 기쁜 소식이 올 수 있어요. 이사는 하셔도 되지만 무리하지 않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굳이 서두르실 필요 없어요. 매매는 큰 이익까지는 아니더라도 순조롭게 성사되니 안심하세요. 소송 중이신 분들은 화해를 먼저 청하시는 것이 길합니다. 이기고 지는 것보다 원만하게 마무리하시는 것이 결국 더 큰 이익이에요. 인간관계에서 정말 따뜻한 일이 생깁니다. 서로 조금만 인내하시고 마음을 여시면 멀어졌던 관계가 서서히 회복되기 시작해요. 가정 안에서는 축하해줄 수 있는 일이 생기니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가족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시는 순간이 오실 거예요. 건강도 좋은 소식이에요. 오랜 체증이 가시는 형상이라서 장기간 치료가 필요하셨던 분들도 많이 회복되십니다. 몸이 가벼워지시니 마음까지 편안해지실 거예요. 시월생 분들, 올해 정말 복 받으신 해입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십일월에 태어나신 원숭이띠 분들, 올해는 지키는 것만으로도 충분한 해입니다. 특별히 무언가를 하지 않으셔도 현재 가지고 계신 것을 잘 지키시면 손해를 보지 않으세요. 옛 어른들이 그러셨어요. 가진 것을 지키는 것도 복이라고요. 금전의 흐름이 원활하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들어오는 것과 나가는 것이 균형을 이루는 안정적인 한 해예요. 더 좋은 소식도 있어요. 재물운이 열려있고 귀인이 도우시니 완벽한 계획에 따라 행동하시면 큰 돈을 버실 수도 있습니다.
무작정 움직이시는 것이 아니라 철저하게 준비하시고 실행하시면 결과가 따라와요. 주식은 갑자기 상승세를 타지 않는 한 작은 이익을 보실 수 있으니 크게 욕심내지 마시고 안정적으로 운영하세요. 이사는 어느 곳으로 움직이셔도 이익이 있습니다. 방향에 구애받지 않으셔도 되니 원하시는 곳으로 마음 편하게 결정하세요. 매매 쪽에서 남자분들께 특히 좋은 소식이에요. 계약하시는 것 모두 이익이 따르니 부동산 관련해서 적극적으로 움직이셔도 좋겠습니다. 소송이나 분쟁이 있으셔도 걱정 마세요. 준비만 완벽하다면 빠른 시일 내에 반드시 해결됩니다. 철저하게 대비하시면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어요. 인간관계에서 여성분들께는 매우 유리한 해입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시거나 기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지실 수 있어요. 남성분들은 다소 신중하실 필요가 있으니 자신을 낮추시고 상대를 존중하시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겸손함이 복을 부릅니다. 건강은 과로만 조심하시면 걱정할 것 없어요. 무리하시지 마시고 적당히 쉬시면서 일하세요. 십일월생 분들, 올해 안정 속에 기회가 있는 한 해 보내시길 바랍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십이월에 태어나신 분들, 올해는 때를 기다리셔야 하는 해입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한동안 심각한 자금난에 허덕이실 수 있어요. 답답하시겠지만 조급해하지 마세요. 옛 어른들이 그러셨잖아요. 밤이 깊어야 새벽이 온다고요. 우연한 기회에 자금이 융통되시면서 수입이 서서히 늘고 안정을 찾게 되실 거예요. 지금 당장은 힘드시더라도 희망을 놓지 마세요. 다만 조심하실 것이 있어요. 친한 사람조차 내 것을 빼앗아가는 상황이 생길 수 있으니 함부로 움직이시면 안 됩니다. 돈과 관련된 이야기는 가까운 사람에게도 하지 마시고 중요한 결정은 혼자 신중하게 내리세요. 주식 투자도 큰 이익을 기대하시지 않는 것이 좋겠습니다. 올해는 현재 상황에 만족하시는 것이 지혜예요. 이사나 변동은 되도록 하지 않으시는 것이 화를 면하는 길입니다. 지금의 위치에서 움직이지 않으시는 것이 가장 안전해요. 매매도 작은 계약이라도 어긋나기 쉬우니 서두르시면 안 됩니다. 말조심도 각별히 하셔야 해요. 부주의한 한마디 말실수로 인해 작은 시비에 휘말리실 수 있으니 입을 무겁게 하세요. 필요한 말만 하시고 괜한 이야기는 삼가시는 것이 좋습니다. 인간관계도 쉽지 않은 해예요. 성격 차이와 주변 상황이 맞지 않아서 관계가 어긋나기 쉬우니 새로운 만남이나 외부와의 교류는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존의 소중한 인연을 잘 지키시는 것에 집중하세요. 건강은 특히 신경 쓰셔야 합니다. 한번 발병하시면 오랜 기간 치료하셔야 하니 약간의 이상만 있으셔도 바로 병원을 찾으세요. 미루시면 안 됩니다. 십이월생 분들, 올해는 참고 기다리시면 반드시 빛이 오는 해입니다. 여기까지 정석철학관에서 전해드린 천구백육십팔 년생 무신년 원숭이띠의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생월별 운세였습니다. 올해 원숭이띠 분들의 운세를 정리해드리면요. 귀인의 도움과 재물운이 함께하는 분들이 많으시지만 생월에 따라 조심하셔야 할 부분도 분명히 있었어요. 복은 크게 키우시고 악은 미리 피하시는 것이 옛 어른들의 지혜입니다.
좋은 운세를 받으신 분들은 교만하지 마시고 겸손하게 나아가세요. 어려운 운세를 받으신 분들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때를 기다리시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옵니다. 옛말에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모두 이천이십육 년 한 해 동안 건강하시고 원하시는 일 모두 이루시길 진심으로 빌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다른 생년 운세도 놓치지 않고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족분들이나 지인분들 중에 천구백육십팔 년생 원숭이띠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함께 복을 나누시면 그 복이 더 커진다고 했습니다. 다른 생년의 이천이십육 년 운세가 궁금하신 분들은 채널에 올라와 있는 영상들을 확인해주세요. 여러분의 생년에 맞는 운세를 자세하게 풀어드리고 있습니다. 정석철학관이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늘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